이제 칼로 있잖아요. 칼로 이렇게 대바 같은 거? 대바 같은 거를 이렇게 팍 이렇게 딱 때려요. 그러면 바로 째, 바로 뽀개지는 게 아니고, 수박처럼 뽀개지는 게 아니고 딱, 딱 꽂으면은 이 나무 같은 그런 껍질이랑 껍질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딱 빼면은 이렇게 딱 날라오더라고요. 어, 가지고 그냥 앉아서 작업을 하는데 칼로 그냥 그거를 그냥 내리 찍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걸리면은 낚시하듯이 빼가지고 손으로 자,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굳이 하나하나 <laughs> 주워서 이렇게 막 이렇게 빠개진 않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탁 쳐가지고 가져온 다음에 이제 마-, 남은 부분을 이렇게 빠개가지고요. 그 안에 있는 것을 씨앗을 빼더라고요. 어. 이 씨앗을 카카오 nibs라고 그러거든요. 보통 교과서에는 카카오 nib라고 이렇게 불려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카카오 nibs라고 합니다. 어쨌든 nib, nibs 이제 같은 것인데 사용하는 그런 이제 다용, 단어가 다르기 때문에 카카오 nib와 카카오 nibs를 같은 맥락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카오 nibs를요, 이제, 어, 이제 겉 껍질을 빼가, 빼, 뽀개가지고 이제 카카오 nibs라는 그 씨앗을요, 어, 씨앗을 이렇게 일단 발효를 시킵니다. 어, 발효를 시켜요. 오 일 동안 발효를 시키더라고요. 이게 오 일 동안 처음에 발효를 시키는데 이게 이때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때 카카오의 향이 올라온다고 그래요. 어, 여러분들 초콜릿 먹으면 향이 나잖아요. 그리고 초콜릿 먹을 때는 코-, 카카오 버터, 이 카카오 버터 때문에 올라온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제 발효시킬 때 카카오를 먹어본 사람들은 카카오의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이게 카카오를 오 일 동안 발효시키는데 이 오 일 동안 발효시킬 때 이 카카오 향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럼 발효시켰어요. 이제 발효시키면 뭐 햇빛에다 말, 말려서 발효시키지 않겠죠. <laughs> 이제 어느 나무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키고요. 오 일 동안 발효시키고 뺀 다음에 이거를 햇빛에다 말립니다. 어, 말립니다. 이때도 말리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게, 발효시킬 때 향이 올라오고 이 발효시켜서 향이 올라온 것을 말릴, 말리고 이 말릴 때 발효시킨 그런 향이 극대화가 된다고 해요. 어. 그래서 발효시키는 거 말리는 작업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할까요? 어, 그 다음에 뭘 할까? 그 다음에는요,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 커피 원두콩을 로스팅 한다는 말 들어봤어요? 우리 카페 같은 데 다 가보셨죠? 한 번쯤. 안 봐, 안 가봤으면 가보세요. 저 하루에 세 번씩 가거든요. 어, 이게 생명수예요. 직장인들한테는. 이게 먹, 이걸 안 먹으면, 어, 수업이 안 됩니다. 일이 안 되고요. 지금도 지금 일산의 명물 게이트에 가가지고 카페라떼 한 잔 먹고 지금 이거 하는 거거든요. 술 먹은 거 아니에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카카오 nibs를 발효시키고 말리고 나서 이 원두 로스팅 하듯이 로스, 로스트를 하는 그 기계에다가요. 로스트가 이제 굽다, 뭐 볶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어, 이거를 또 이제 고온에다가 이제 로스팅을 시킵니다. 어, 로스팅을 시키, 시킨 다음에 이제 이걸 막 흔들어, 흔들어줘요. 흔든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어찌됐든 이제 처음에 발효시키기 전에 이 겉에 있는 껍질을 분리시킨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호두처럼 안에도 속껍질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흔들면서 이제 로스팅된, 로스팅된 그 카카오 nibs를요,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겉, 속껍질이잖아요. 속껍질. 속껍질을 이렇게 막 털어내더라고요. 음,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상상이 좀 가시나요? 어, 탁탁탁 털어냅니다. 그러면 남은 이제, 이제 발효시키고 말리고 이제 로스팅된, 어, 이 카카오 씨, nibs, 카카오 이 씨앗을요, 카카오 씨앗을 이게 맷돌로 갑니다. 맷돌로 간다고 해서 처음부터 완전히 갈아질까요? 그러진 않겠죠. 맷돌로 갈면 약간 입자가 좀 크겠지만은 이제 이 맷돌로 한번 갈고 나서 이제 더 곱게 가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그 기계로 완전하게 곱게 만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곱게 간 가루를 카카오 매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마디로 카카오 nibs는 이 콩 같은 거예요. 콩. 콩, 콩 같은 건데 카카오라는 콩인데 이 콩을 전처리를 해요. 발효시키고 말리고 볶고 그 다음에 볶, 볶아내요. 어, 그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카, 이제 간다. 맷돌로 간다. 맷돌로 갈고 고운 입자로 만든다. 그러면 이거를 카카오 매스라고 합니다. 카카오 nibs와 카카오 매스. 어, 어떤 차이인지 알겠죠? 카카오 nibs는 어떻게 보면 씨앗이 엄청 큰 씨앗인데 카카오 매스는 이 씨앗을 완전히 뽀개버린 거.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네, 카카오 매스를 하기 전 과정도 알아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카오 매스에다가요, 설탕, 우유, 카카오 버터를 넣습니다. 그리고 고온으로 이제 일주일 정도를 유지시킨다고 해요. 어, 카카오 매스와 이제 설탕, 우유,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해서 카카오 버터. 카카오 버터는 이제 카카오 매스에서 이제 집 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기름 같은 거 짜는다 하잖아. 식용 같은 거 또 식재료에서 짜가지고 기름 추출한다 하잖아요. 카카오 매스에서도 카카오 버터를 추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카카오 버터에서 추출한 카카오 버터를 넣고 이제 혼합기에 넣어서 교반을 시킵니다. 어, 교반을 시키고 고온에서 일주일 이상 둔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이 지났을 때 적정 온도가 있어요. 이걸 tempering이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뭐 초콜릿 공예 같은 거 하면 tempering을 하는데 지금은 안 배우겠지만 이 tempering 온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고온에서 두다, 혼합기에서 교반하면서 두다가 이제 일주일이 지나면은 이제 적절 온도로 이제 맞추시고, 어, 이제 맞추시고 나면은 나오는 게 우리가 흔히 쓰이는 원료 초콜릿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콜릿이 만들어지려면 어찌됐든 카카오 nibs가 필요해. nibs가 필요한 이유는 이걸 전처리를 하고 이제 갈아가지고 카카오 매스를 만들고, 여기다가 카카오 매스는 가루 느낌이라 그랬죠. 가루에다가 설탕, 우유, 카카오 버터를 넣어가지고 이제 고온으로 일주일 혼합기에 교반을 시키고, 일주일 뒤에는 이제 적정한 온도, 이 tempering을 적절 온도로 맞춰주시고 나서 이제 쓰, 만들어진 게 원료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콜릿을 알려면 뭘 알아야 되겠어요? 카카오. 카카오 중에서도 카카오 nibs, mass, 어, 그리고 이따가 이제 카카오 버터와 설탕, 우유를 넣는 거. 어. 그래서 초콜릿을 먹을 때는 어, 카카오의 느낌이 조금 안 날 수 있어요. 그거는 카카오 버터 때문이라고 합니다. 카카오 버터는 이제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버터의 느낌이 있는데, 그 버터 때문에 이제 초콜릿을 먹으면은 카카오, 이제 코, 초콜릿을 먹고 카카오를 먹어보면은 좀 약간 느낌이 다른데, 어, 어떤 느낌이 비슷하면서도 다른데 그 이유가 어, 카카오 버터 때문. 어, 카카오 버터. 어, 카카오와 초콜릿이 약간 느낌이 다른 이유, 먹었을 때 그 이유는 카카오 버터, 카카오 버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이 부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